안녕하세요. 주식관찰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괜찮은 영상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자, 여기 유튜브 영상이고 제목은 일본 주식부자 카미오 료우. 이게 이제 6년 전에 올라온 영상인데 제가 이거를 꼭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가 일단 이 영상을 한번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사람의 방법을 보면은 주식에서 이긴다는 게 매일 이긴다고 모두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실제로는 대략 이제 4승 6패, 그러니까 10번 했을 때 4번을 벌고 6번이 손실이 난다는 얘기죠. 그런데 이렇게 해도 돈을 벌 수 있다. 그 방법은 뭐냐면은, 자, 여기 100만 엔을 투자했을 때 일단 10%가 수익이 나면은 뭐 10만 엔이 되겠죠. 그리고 일단 여기서 판다 이런 얘기고, 그리고 100만 엔을 투자했을 때 마이너스 2%가 되면은 그러면은 2만 엔이 손해가 나겠죠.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한다. 그러면은 10번 중에서 4번을 이겼을 때 40만 엔, 그리고 6번을 손실을 봤을 때 12만 엔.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수익이 난다는 얘기죠. 우리가 수익은 크게 먹고 손실은 작게 낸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은 승률이 낮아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근데 우리가 반대로 단타 매매를 할 때 다들 승률을 높이려고 그렇게 연구를 많이 하잖아요. 하지만 방금 여기 카미오 료우 같은 경우에는 승률은 좀 낮을 수 있지만 손익비, 그러니까 수익은 더 크게 내고 손실은 작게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. 저도 예전에 이 영상을 보고 그때 이제 손익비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게 됐고, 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만든 전략들은 승률보다도 손익비에 좀 더 초점을 맞춘 그런 전략들을 만들어서 사용하거든요. 자, 여기 전자책, 제가 쓴 전자책에 보면은 이 기둥매매법도 승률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자, 이거는 제가 현재 돌리고 있는 자동매매인데 여기서 기둥 패턴이 아까 말한 기둥매매법 그거거든요. 자, 수익이 33, 손실이 34, 이쪽도 수익이 52, 손실이 43, 거의 한 승률이 50%밖에 안 되거든요. 하지만 손익 구조로 봤을 때 수익이 많이 나죠. 그 얘기는 승률이 50%가 되더라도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수익을 쌓아 나갈 수 있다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승률을 높이는 대신에 손익비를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아까 전에 이제 그 카미오 료우 같은 경우에는 자, 10% 수익이 나고 마이너스 2%일 때 자르고 그렇게 매매를 한다고 했었는데, 그러면 우리가 10%를 수익을 내려고 하면은 우리가 만약에 이런 꼭대기에 들어갔을 때 수익을 크게 내기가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수익을 크게 내려면은 이런 밑에 자리, 그러니까 상승이 시작하려는 그런 자리들 있죠. 이런 자리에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을 내야 되죠. 이런 데서도 여기 다 올라간 다음에 매수를 해봤자 딱히 수익률이 높게 나오지가 않아요. 항상 요렇게 밑에 자리 요런 상승 초입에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기둥매매법 여기서는 시세 초입에 잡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거든요. 그런 것처럼 우리가 손익비를 중요시한다면은 이런 시세 초입에 들어가야 돼요. 꼭 우리가 이제 단타가 아니더라도 장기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10번을 장기 투자해서 9번이 실패했다고 하더라도 이런 데서 뭐 장기 투자해서 이만큼 다 먹는다. 그러면은 이 한 번이 9번의 손실을 다 만회할 수 있거든요. 9번의 손실 다 만회하고 또 추가적으로 수익이 또 크게 나고, 그러려면은 우리가 이렇게 다 올라가서 잡는 게 아니고 요런 밑에서 잡을 수 있는 이런 기술들이 필요하죠. 항상 이제 요런 자리, 요런 자리, 요런 데서 잡아야 우리가 손익비를 높일 수 있다는 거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우리가 어떤 사람의 매매를 봤을 때 맨날 뭐 예측이 틀리고 뭐 계속하면 손실나고 그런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오히려 더 수익이 쌓이는 분들이 있거든요. 이런 분들을 더 잘 봐야 돼요. 손실이 여러 번 난다고 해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수익을 왕창 낼 수 있는지, 손실은 적게 수익은 왕창 내고 다시 또 손실은 적게 또 수익은 왕창 내고, 이런 구조가 중요하거든요. 이런 사람들이 진짜 잘하는 거고 우리가 그런 매매를 해야 결과적으로 우리도 자산을 늘릴 수 있다는 거죠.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손절을 좀 자주 해야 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아까 전에 여기 영상에서도 보면은 아까 손실은 짧게 짧게 잡고 갔죠. 그리고 수익은 길게 끌고 가고, 그렇게 해야 결국에는 손익비가 높아져 갖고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분들은 이걸 반대로 하다 보니까 뭐 10번 중에서 9번이 수익이 나는 그런 승률이 높은 기법인데도 한 번을 망해갖고 번 거 다 잃고 또 거기에 추가로 더 잃는 그런 경우 많죠. 그러니까 그거를 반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 번 잃어도 수익을 많이 내고 또 여러 번 잃어도 다시 또 수익을 많이 내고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승률이 중요한 게 아니고 손익비가 중요하다는 거. 이 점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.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